이게 바로 별풍선 착정이라는 거구나. 근데 제가 원래 평상시에도 이런 방송하는 이상한 그 약간 좀 미친년은 아니고요. 원래는 나름 정상적인 방송하는 사람입니다. 오해하시면 안 돼요. 평상시에도 이렇게 버추얼 방캠 이런 거 하면서 착정하는 사람 아닙니다. 그때만 올게. 그때만 온다는 게 무슨 말이야? 착정할 때만 온다는 말이야? 그러면은 너 지금 착정 혹시 착정 관리를 해달라는 말인가? 그런 <laughs> 취향이었어? 나도 몰랐던. <laughs> 야, 대체 뭔 소리니 그게. 아니, 그게 아니라 그때만 온다는 거는 착정 당하는 날만 좋다는 거 아니야? 그 뜻은 그런 거잖아. 착정 관리? 오, 그거 쉽지 않은데. 나 그런 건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내가 그런 게 취향이라면은 배워볼게요. 감사합니다.